That sugar sweet, you got what I need. Sipping on the potion, all that good emotion.
안녕하세요. 하림 The미식 장인라면 광고로 인사드리게 되는 배우 이정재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렇죠. 뭐 일주일에 한 개, 두 개 그렇게 먹는 것 같아요. 제가 미식가라 라면에도 저만의 그 기준이 있는데요. 장인라면은 처음 맛볼 때부터 확실하게 다르더라고요. 건더기 재료들의 맛이 국물에서 그대로 느껴졌어요. 특히 버섯, 청경채 뭐 이런 재료들이 국물뿐만 아니라 면이랑도 조합이 잘 맞아서 면과 국물이 따로 노는 듯한 그런 느낌이 전혀 없었어요. 자극적이지 않고 깔끔한 얼큰함도 좋았고요. 이건 라면에 진심이 없다면 낼 수 없는 맛이라서 하림 The미식 장인라면이 얼마나 라면에 진심이 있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. 하림에서 새롭게 출시하는 The미식 장인라면의 시작을 함께 하게 돼서 기쁘고요. 편하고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촬영도 무사히 잘 마친 것 같습니다. The미식 장인라면으로 그냥 때우는 한 끼를 넘어 집에서도 맛집을 즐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이런 라면이 다 있습니다. 감히 라면 주제에 오직 맛을 위해 진짜 재료로만 승부하겠답니다. 면치기 금지에 천천히 음미하길 바라질 않나. 국물은 남기지 말 것을 부탁하고 감히 라면 주제 밤 11시에 당당히 추천. 아이들에게도 과감히 추천. 인스턴트에서 빼달라는 욕심까지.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낸 라면이기에 그 이름마저 The미식 장인라면. 미식 생활의 시작, 라면부터 갑니다. The미식 장인라면.